당신 학원에는 이야기가 있는가? 음악학원 이렇게 운영하라 세 번째 연재 칼럼. 김선용 한국클래식음악신문사 대표. 음악학원에도 이야기가 필요하다. 이야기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공동체의 정체성과 철학을 담는 그릇이다. 스타벅스가 단순한 커피 브랜드가 아닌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은 이유도 소비가 아닌 이야기를 제공하기 때문이다. 많은 음악학원들이 외형적 조건은 갖췄지만 왜 음악을 가르치는지에 대한 철학과 목적이 부재하다. 철학이 없으면 방향이 없고 방향이 없으면 이야기가 생기지 않는다. 결국 그러한 학원은 위기 앞에서 흔들리고 운영자는 스스로 지쳐간다. 반면 철학이 있는 학원은 강력한 내적 동력을 지니며 학부모에게는 신뢰를, 아이에게는 소속감을 제공한다. 상담, 인테리어, 로고, 악보 하나에도 그 철학이 녹아들 때 학원은 단순한 수업 공간을 넘어 브랜드가 되는 문화 공간으로 성장한다. 지금 학원을 시작하려는 이에게, 이미 운영 중인 이에게 꼭 필요한 질문. 왜 이 일을 하려 하는가? 그 질문이 학원의 방향이 되고 이야기가 되며 결국 명문학원의 출발점이 된다. 철학에서 이야기가 시작되고 이야기에서 정체성이 자라며 정체성 위에 명문이 탄생한다.